우리 무사는 어떻습니까? 한국 생활이 또 오래되었고 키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좀 이슈나 에피소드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아하. 사실 제가 좋은 에피소드밖에 없어요, 사실. 제일 I think best 에피소드는 그때는 대현동 부경대학교 석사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파티가 양산 있었어요. 친구 따라서 그때 2013년에 그 처음에 올 때. 하지만 내 친구들이 거의 새벽 5시까지 파티하고 싶었어요. 그냥 기숙사 들어가고 싶었어요. 그럼 하지만 문제 하나 있었어요. 부산에서는 그 지하철은 거의 11시 반까지 하니까 그럼 제가 그때는 몰랐어요.
맞아요. 지하철은 11시에 끝이 나죠.
그럼 사람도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가요? 한국말도 그때는 아예 몰랐어요. 택시로 탈 수 없었어요. 그냥 경찰한테 물어봤어요. Yo, like, 아, 슬립 부경대? 그러면 아이디 줬어요. 아, 부경대? 오케이, 오케이. 진짜 그 경찰차 타고 양산부터 부경대까지 데리고 줬어요.
와.
그러면 또 신기한 거는 우리 함버거 사줬어요.
와.
1시에. 누가 그런 거 해요? 함버거. 왜냐면 아마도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무료로 사줬어요. 같이 먹어서 기숙사까지 가고 바이바이. 그때부터 진짜 한국 경찰은 이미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럼 어떤 사람들이 그 나쁜 말 하면 제가 진짜 이해할 수 없어요.
와. 한국말도 못하는 상황에서 정말 무서웠을 텐데, 야, 햄버거 사준 게 크네요.
맞아요. 제가 특히는 제가 먹는 거 너무, 너무 좋아하니까 함버거까지 사주면 당연하게 햄버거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꼭 무사 한번 찾아오세요. 네, 무사가 햄버거 쏜답니다. 그죠?
<laughs> 맞아요.
무사
진짜 사드릴게요. 그다음에 기다리고 있을게요.
따뜻하네요. 야, 아니 지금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laughs> 불편한 대화와 뭔가 좀 풀리지 않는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너무 따뜻한 <laughs> 이야기들만 나오고 있네요. 자, 뭐 그래도 네, 끝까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현모 경장님, 네, 정현모 경장님은 어떠세요? 이 외국인, 한국에 꽤 외국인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잖아요. 경찰로서 바라보는 이미지라는 게 좀 있을까요? 어떤?
저도 근데 해외에 거주를 하다가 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계신 분들하고 똑같은 생활을 해왔었어 가지고 이분들하고 좀 더 가깝게 지내고 싶고, 그때는 학생이라서 내가 쉽게 편하게 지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경찰이라는 신분 때문에 오히려 아까 말했던 무사 씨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가지고 양산에 이제 파티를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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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따라가요. 예를 들어. 근데 무사 씨가 다른 친구들한테 저를 소개할 때 경찰이라 소개하기가 그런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불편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경찰관도 이제 업무 외적으로는 또 이제 그냥 한국인으로서 같이 이제 놀고 싶은 마음도 많고 이런 부분도 많은데 그건 좀 불편한 부분인 것 같고.
네. 나도 경찰이지만 사실 외국에 나갔을 때 우리도 외국인 경찰분들이 무섭잖아요.
똑같죠? 네, 똑같죠.
저도 무섭거든요. 그래서 사실 먼저 가깝게 다가가고 싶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도 그 경찰이라는 신분 때문에 그것도 쉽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습니다. 외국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또 우리 한동훈 경위님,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뭐 유학생분들하고 생활도 많이 하셨고 해서 에피소드가 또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 있을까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제 경험담인데요. 네, 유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저는 다문화 가정, 유학생, 또 이제 범죄 피의자 공통점이 있어요. 먼저 다가오지 않아요. 네, 먼저 다가오지 않아요. 저희가 먼저 손을 내밀어 주기를 바라고 계세요. 유학생들도 그렇고, 그리고 손을 내밀어 줬을 때는 어디까지 다가가야 되는지. 예. 그래도 우리 외국인 분들이 한국의 법률이나 아니면 경찰이 하는 업무나 또 자기가 필요로 하는 민원 서비스에 대한 그런 종류나 평소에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내가 불편한 걸 뭔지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어떤 불편을 겪었을 때 바로 경찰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런 사전 준비가 좀 되어 있으면 좋겠고, 생활 속에서. 그 다음에 다가왔을 때는 허심탄회하게 또 얘기를 해서 경찰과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살면서 필요한 좀 그런 팁이 아닐까.
맞습니다. 그 공감하시면 박수를 한번. 네. 굉장히 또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대한민국 또 부산이라는 도시에 살고 계시는 많은 외국인 분들께서도 미리 그런 사전 공부에 대한 거, 뭐 크게 어렵고 그런 공부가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 생활하시기 좋은, 생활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 경찰들이 어떤 행정 서비스를 해주는지, 또 경찰들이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정도를 미리 조금씩 파악해 보시는 것도 이곳에서 함께 살아가시면서 가지셔야 될 어떤 또 마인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네, 말씀해 주셨습니다. 좋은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기분 한껏 풀리셨어요. 네. 얼굴 많이 빨개졌어요 지금. 앞에서 좀 분위기가 좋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광경찰 때 우리 현대석 경위님, 네, 많이 웃으시면서 사실 가장 일선에서 지금 현재 외국인분들을 많이 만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야기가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사실 못 만나고 있습니다.
왜, 아, 제가 순간적으로 깜빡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외국인들이 들어오질 못하니까 사실 저희가 지금 외국인보다는 그냥 관광객을 상대로 국내 관광객들은 더 많이 늘어났거든요. 부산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관광객들 상대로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제가 형사과에 한 오랫동안 10년 이상 근무했는데 외국인들 범죄라든지 이런 사건을 외국인들 접할 때마다 제가 물어봐요.
어떠느냐, 그러니까 미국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인식은 어떠냐면 주취자나 민원인 폭력에 대해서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응을 못하느냐. 그래서 약간 좀 나약하다, 뭐 그런 경찰로 이렇게 이미지가 보이는 것 같고, 그 외에 경찰권이 강한 나라, 이렇게 중국, 그 케냐, 뭐 인도처럼 그런 나라 외국인들은 자국 나라에 비해서 편안하고 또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존경스럽다 이렇게.
아.
근데 대다수의 불만은 뭐냐면 한국인 편만 든다. 세 분은 너무나 유창하게 한국어를 잘하지만은 실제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경직되고 흥분한 상태에서는 범죄 관련 용어를 원활하게 이야기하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저도 영어를 하고 뭐 중국어를 한다 하지만 실제로 긴급한 상황에서 쓰기가 사실 어려워요. 그 나라 말이 아니면. 그런 거에서 비롯되는 오해가 있는 것 같고.
뭐 이렇게 좀 도움을 받거나 이런 좀 센터가 있을까요?
아, 예, 물론 있습니다. 부산에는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부산국제교류재단이라고 BFIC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전화번호는 1577-7716번이고요. 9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언제든지 상담을 할 수 있고 전화도 할 수 있고 법률적이든 여러 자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이용해 보셨습니까? 네. 정말요? 아니, 전화번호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1577-7716입니다. 1577-7716. 네.
와. <laughs> 퍼펙트.
네. 뭐, 요 정도는 또 제가, 네. 지금 요렇게 이제 글자 뜰 거예요. 네. 저 혼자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요렇게 만들어 주실 거죠? 네. 네. 요렇게. 네. 지금부터는 내가 진짜 이런 건 좀 바라고 싶다. 어떤 한국 경찰들에게 바란다. 이런 얘기들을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 경찰은 바라는 거는 이런 like activity 할 수 있으면 그거 진짜 최고예요. 하지만 한국 경찰은 제가 볼 때는 진짜 거의 다양한 프로그램이잖아요. 그 프로그램 통해서 우리 그냥 쉽게 이벤트, 그런 이벤트 있으면 우리 부산 경찰 대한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지금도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겠지만 좀 더 액티비티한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자, 그러면은 중국에서 온 위양.
저도 아까 무사처럼 이렇게 같은 생각인데 아까도 경찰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누가 숨 먼저 밀리는지 이거 우리 두려움이 있어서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장이 많이 만들 수가 있으면 좋겠어요. 저 말고도 다른 뭐 유학생들 이렇게 유니폼 체험하든지 뭐 이렇게 같이 활동 같은 것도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는 것처럼 서비스 같은 거 있잖아요. 통역 서비스 저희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니면 뭐 유학생 대상으로 그 학교에 가가지고 그렇게 수업 같은 거 이렇게 교육 같은 거 하면 뭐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교육하고 뭐 저희 이런 서비스도 있다 이렇게 홍보 많이 해주실 수 있으면.
아, 이게 순서가 아니어서 좀 말이가 근데 이제 약간 두 분이 말하시는 게 액티비티나 아니면 활동, 교육 그런 거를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우리 가정 이주 여성, 그다음에 유학생 그런 분들한테 일선 우리 부산경찰이나 대한민국 경찰에서는 범죄 예방 교육, 그다음에 이런 법률 지식 교육, 운전면허 교육 등등해서 많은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어요. 매년 제가 이제 학교로 나가서 입학 시즌이 된다거나 개학 시즌이 되면 외국어로 그 자료를 만들어서 범죄 예방 교육을 해주고, 우리 유학생 회장들을 만나서 아니면 제가 개별적으로 만나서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해서 홍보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팁을 많이 주고 있어요. 이제 바라는 부분은 이제 이따 나중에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참여율이 낮아요. 네. 우리 외국인 분들이 관심을 좀 더 가져달라. 내가 살고 있는 곳에 대한. 네. 우리 페이스북이나 그런 우리 부산 경찰의 플랫폼이 있어요. 그 가입을 하셔가지고 보면은 소식지가 많이 올라오니까 적극 또 홍보도 해주시고 하면 우리 외국인 분들한테 좀 더 생활 속에서 경찰이 다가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나 이거는 나 지금 IT 쪽 하고 있으니까 나 앱도 만들어주고 뭐 홍보 같은 것도 해주고 싶습니다. 부산 시민으로서.
부산 시민으로서.
네, 부산 때문에 이 정도 꼭 해야 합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참 재밌는 게요, 여러분. 거의 끝나가니까 이제 말문이 다 트였습니다. <laughs> 중요한 얘기는 경찰도 충분히 많은 이야기와 많은 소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외국인분들도 그걸 많이 필요로 하고 있고, 그런 대화의 접점이 바로 이런 교류에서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또 이어서 이야기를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석 경위님께서도 외국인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5%는 그 다문화 사회의 기준인데 이제 한국이 5%를 거의 임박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봐서는 이제 거의 다문화 시대가 한국도 이제 도래했는데 첫 번째 중요한 게 그 일정한 주거가 있어야 됩니다. 경찰이나 검찰이나 모든 사건에 있어서 구속시키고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주거가 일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주거가 있는 것하고 적법 체류 자격을 취득하고 있느냐, 그 다음 취득하고 있더라도 그 적법 자격을 유지 계속하고 있느냐, 그 두 가지만 지켜진다면 한국인과 똑같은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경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아니, 오늘 의상에 맞게 <laughs> 아주 또 명확하고 정확한 이야기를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뭐 어디에 사시는지가 일정하고 적법하게 한국에 거주하고 계신지 이런 두 부분만 좀 확실하다면 아무래도 뭐 경찰분들을 두려워할 부분도 아니고 더 가까이 잘 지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씀이었고요. 자, 그리고 한동훈 경위님 이야기. 아까하고 또 다른 얘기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른 얘기.
네.
예. 제가 이제 유학생들이나 많이 상담을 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네가 지금 물어보는 게 너네 그 해당 국가에서도 허용이 되는 일이야? 라고 반문을 해요. 우리나라에서 살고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은 자기 국가에서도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일 확률이 제가 볼 때는 100%입니다. 네. 그런 행동들만 자신이 먼저 하지 않으면 우리나라에서 살면서 충분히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를 먼저 좀 알아달라는 거. 그리고 부산에 우리나라에 맞는 생활을 맞게끔 생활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마음가짐이 대한민국을 좀 더 사랑해주고 부산 경찰을 좀 더 사랑해주고 부산을 좀 더 사랑해주면 사는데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뭐 그 각 나라마다 나라가 가진 뭐 법률이나 이런 부분을 우리가 모두 알 수는 없지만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국에서도 잘못된 일은 타국에서도 잘못된 일이 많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뭐 범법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만 잘 지켜준다면 뭐 당연히 좀 더 다가가는 부산경찰 그리고 좀 더 함께할 수 있는 외국인 주민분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마지막 순서로 <laughs> 네, 우리 정용호 경장님의 이야기를 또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앞에 두 분께서 너무 다 좋은 말씀, 뭐 제가 하고 싶었던 딱 그걸 다 해주셔가지고 저는 뭐 예.
네. 끝이라고요? 하긴 제 생각도 그래요. 워낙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왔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너무나 깊은 대화들을 나눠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는 국제평화와 안전 그리고 공동의 번영을 목표로 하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것, 불필요한 불편함에 대한 이야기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는 사회자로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면서 야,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랬었구나. 라는 부분들을 참 많이 배우고 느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도 같은 생각들을 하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우리의 이 생각이 지금 이 순간으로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더 문화적, 사회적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난제를 함께 상생해 풀어갈 수 있는 방안들로 이어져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각 나라의 우리는 뭐 대한민국의 방식대로, 경찰분들은 경찰분들의 방식대로, 각 나라의 방식대로 마무리 인사를 하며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담한 외국인 주민들의 용감한 대담을 폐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नमस्ते.
Kwaheri.
직접적으로 외국인분들하고 이게 소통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현실인데 이 기회에 외국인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하시는지 더 잘 알게 돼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번 토론을 계기로 해외에서 오는 외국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상대로도 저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많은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우리 외국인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고민이나 아니면 평소에 바라던 것들을 조금 더 나눌 수 있는, 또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고요. 우리 외국인분들도 우리 대한민국 사랑해 주시고 부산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부산국제교류재단에서 이 기회를 받아서 이 자리에 오는 거 너무 감사하고, 하고 오늘도 우리 경찰서한테도 많이 배우고 이런 것도 많이 알게 되고 너무 감사하고, 하고 앞으로도 뭐 어떻게 가까이 살고 어떻게 뭐 좋은 뭐 도와줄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즐거운 의사소통 시간을 보냈습니다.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신 부산국제교류재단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장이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왔으니까 진짜 감사하고 오늘도 경찰 대한 얘기도 많이 듣고 좋은 팁도 많이 배웠으니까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런처럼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들이 같이 부산에서 서로 서로 이해하고 생활도 하고 바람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차렷 경례 충성! 박수!